안녕하세요 여러분, 존맛티비 운영을 맡고 있는 운영자 조루.
지루미데이.
오늘 정말 첫 번째 게스트, 특급 게스트를 모셔봤어요. 지루씨.
선화동 실비 매운 파김치. 일단 이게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네이버 스토어팜에 샀고요. 삼만 원입니다. 배송비 삼천 원에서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내돈내산.
내돈내산.
거금 썼다 이거죠.
여러분 절대로 저희는 협찬을 받고 그런 제품 아닙니다. 우리 없는 돈으로 산 거예요.
워낙 핫하니까 저희가 실제로 한번 먹어보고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정확하게 솔직하게 답변해 드릴게요.
정확하게 솔직하게 한치의 거짓 없이.
그쵸? 한번 요걸 한번 벗겨 볼게요.
벗겨봅시다. 벗겨봐요.
야,
와, 야, 이 매운맛이 확 올라옵니다 여러분.
와,
매운맛이 확 올라와요. 와우.
와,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이 파김치의 파향과 이 매운맛이 확 올라와요 지금.
와, 야, 음,
음.
이야.
와, 굉장히 매운 향이 쫙 올라와요. 일단은 우리 한번 본연의 맛을.
본연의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와, 이, 아, 좋다 냄새.
아,
솔직하게 여러분 리얼입니다.
야,
여러분 리얼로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진짜로 <clears throat> 죽겠는데.
어.
예.
음, 오케이. 그러면 어, 오케이.
사실 왜냐면은 예, 저는 모든 음식을 밥이 없으면 못 먹어요.
음, 음. 그럼 밥하고 한번 다시 먹어보세요.
밥하고 같이 먹을게요.
밥하고, 밥하고.
와, <clears throat> 햇반 준비해서 아,
아, 저도 식욕이 쫙 당깁니다.
아, 맛있게 그래도 둥글둥글 말아가지고, 예, 제가 요렇게 요렇게 밥에다가 파김치 하나.
큼직하게 초밥처럼 말아가지고, 어, 그렇지. 어, 초밥처럼. 음, 큰 걸로 좀, 음,
와,
매운가 봐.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 아우, 어우, 식욕이, 식욕이 굉장히 돋네요.
아 역시 밥이랑 먹어야 되거든요.
오케이. 음, 밥이랑. 음.
이야,
저는 한 잔 하고 먹을게요. 아! 아, 좋아요. 식도 쫙 타요. 빈속이거든요. 식도 쫙 타.
와, 한번 드셔보시지.
먹어볼게요. 저는 두 개를 먹을게요.
오,
자, 음, 음. 저는 안 매워요. 저는 저는 하나도 안 매워요.
어, 진짜 예. <laughs> 지금
아, 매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coughs> 나는 진짜 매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 기침이 지금 아, 살이 걸렸습니까?
응. 살에 걸렸어요. 아, 맵 조, 조금 매워. 조금만. 응, 응.
그럼 요거 하나만 더 제가 밥에 한번 싸 먹어볼게요.
응, 응. 하나만 먹고.
예.
와, 이게 진짜로 막, 와, 이, 어, 코에.
맛있다.
음, 맛있어.
이게 조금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어때요?
솔직하게 말할게요.
아, 솔직하게.
매운 거 못 먹는데 맛있게 매운 거 있죠.
어. 음, 맛있게.
그러니까 아까도 내가 매웠지만 땡겨.
음, 음, 땡겨. 음, 땡겨.
땡기는 거야. 제가 그래서 다른 걸 또 준비해봤어요.
어떤 거 준비했어?
파김치랑 하면 어울릴 만한 게 라면 아닙니까?
아, 라면, 라면 좋죠, 라면.
라면하고 짜파게티 준비했어요.
아, 이거 진짜 잘 어울리겠네.
어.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 스튜디오 이 공간에 뜨거운 물인 거 없고 이래가지고 컵라면 준비했어요.
음, 네. 아, 오케이, 됐어. 어, 컵라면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컵라면하고 콜라보를 한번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콜라보로 한번, 오케이, 콜라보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예. 먼저 라면. 와, 라면 죽인다.
아, 라면 좋네요.
야, 이 라면하고
그 천장 다 뒤일긴데. <laughs> 그래 보면.
제가 좀 자살 식혀야 되겠죠? 이 파김치를 제가 뒤로 한번 먹어볼게요.
음.
뒤로.
아, 뒤로, 뒤로.
예. 요 김치를
우리 지루만의 스킬이에요, 이게.
저는 앞으로 먹는 것보다 뒤로 먹는 걸 좋아해서.
아, 뒤로. 아우, 쌔바닥 더럽네요.
와,
더 뜨겁긴데.
와, 근데 이게
네, 어. 맛있어요. 맛있게 비는데.
야, 죽, 죽입니다. 이거, 이걸 이번에는 옆으로, 옆으로.
확실히 지루니까 오래 먹네요. 지루씨 오래 먹네요. 하나 더, 하나 더.
그게 알고.
지루씨는 오래 먹을 수 있잖아. 하나 더.
아, 맵. 아, 근데 오늘 저희
아, 맛은 굉장히 있게 보여요.
근데 왜 물을 준비 안 했지? 얘? 와,
물 없어요. 물 없어요. 물 없어요. 더러워 죽겠네. 어때요?
와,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아, 맛있다.
예, 저는 이 지루 씨가 이 짜파게티로 먹기 때문에 저는 짜장면 하나 내가 한번 먹어볼까요?
지금 매워가지고 말도 제대로 못하신 것 같은데 저는 라면 먹었지 짜파게티 안 먹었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 그럼 먹어봐요.
<laughs> 지금 먹고 싶은 것 같은데.
먹어봐요, 먹어봐요. 아니 아니. 아, 저 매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나 매운 거 하나 못 드심.
와, 이거 제대로 됐습니다. 이거. 이거 보시죠. 이건데 제가 또 팁 하나 드릴게요.
음.
살짝 뻑뻑할 때는 라면 국물을 살 넣어주면 좋거든요.
아, 맛있겠네. 너무 많이 넣은 거.
짬짜면 느낌인데, 와, 먹고 싶다고요?
아, 맛있. 아, 저도 빨리 먹고 싶.
안 드신다면서요?
아, 아, 저는 이제 아, 갑자기 사투리가 나오네요.
와, 이 파김치 있지? 이번 위로,
아, 아, 이건 인정.
짜파게티 위로.
아, 이건 인정.
정자세 알죠? 먹을 때 딱 정, 정자지.
정자, 정자. 인정. 와,
아,
야, 이 김이 모락모락하면서. 아, 맛있게. 아, 어때요? 죽여요? 매워?
와, 끝났다.
뭐 먹을 어, 어.
이게 매운맛이 좀 덜한 게 뭐냐면요, 짜장 특유의 이 맛이 올라오기 때문에.
음,
아, 아니구나, 안에 있구나.
중요한 거.
내가 김치를 안 씹었구나. 와, 아, 한번 드셔보실래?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저는, 아, 저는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저는 매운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예. 근데 아까 소주만 드신다고 하던데.
아니, 아니, 아니. 저는 소주에다가 저는 특별히 요거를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예. 예. 준비한 게
예. 저는, 자, 여러분, 저는 핵불닭 소스예요, 여러분.
요 매운데 더 넣어 먹는다고 해?
아, 예, 저는 그렇게 먹을 거고, 저는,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코에, 코에 땀을 흘리고 있지만,
혹시 요, 요 넣을까 아니지? 요, 요 앞접시 드릴게요.
저는 그냥 요렇게 해서 먹을 겁니다.
와, 터프하다.
어, 뜨거워라.
상남자네.
<laughs> 손가락 녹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장갑 놓은 것 같은데.
저는, 저는 라고 일단은 매운 파김치를 제가 이 밑에가 굉장히 이봐 양념, 양념, 이 양념.
아, 아, 벌겋네, 얘.
여기서 여러분 저는 저 소스를 좀 주세요.
아, 진짜로?
아, 소스를 해가지고 여기 꽉, 또, 아니 보여요? 이 새끼야.
어, 약간 콧물. 와, 와, 잘못했어.
위, 위에서 그래요.
요, 요새, 요새요?
그렇지, 그렇지. 식욕 있게. 됐어요, 막 됐어요, 됐어요.
안 들어갔는데 뭐 된다고?
많이 넣었어요. 자, 여러분 많이 넣, 많이 넣었어요.
아니, 안 들어간.
예. 많이 넣었어요. 저는 여기까지 먹어요.
아니, 진짜 안 들어갔어, 얘.
음, 저는 이 마, 많이 했죠. 예, 여러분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 아, 전 더 넣어도 돼요. 더 넣었어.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아, 불닭 소스가 없어, 얘.
장난. 어, 저는 매운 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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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안 쌌는데 계속 됐다고.
농축, 농축액이잖아요. 농축액, 농축액. 자식아, 새끼야.
아,
저는 한잔 하고 먹, 먹을게요.
아,
아! 전 많이 넣었어요. 저는 그냥 손으로 먹을게요. 음?
와, 보는데 군침 묵수 도네.
안 매워요.
예?
음, 저는 안 매워. 아, 너무 맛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짜파게티하고, 아, 왜, 왜 따갑노 밑에?
이수 벌건데 예?
얘 뭐 지금 라이터를 찢어서 왜 빨갛 따갑죠? <laughs> 아, 일단은 뭐 중요한 거는 어 대전 설화동 파김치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예. 아, 진짜 예?
짜파게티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와, 저는 한 번만 더 먹.
소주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거 지금 조로 씨가 드시면서 아시겠지만
아, 아 혓바닥.
왜요?
아, 입 주위가 내, 되게 따가워요 지금. 뭐 묻었어요 지금?
아니, 안 맵다면서요?
아니 그 따가워. 야, 안에 속은 괜찮은데 옆에가 지금 따갑다니까 입 주위가. 아, 속은 아니, 화낸 게 아니에요.
왜 화를 화를 내시?
아니 속은 안 매워요. 근데 옆 주디가 따갑다고요 지금. 주디가.
음. 아, 일단은 저희가 그 지금 매워요?
예. 속은 안 맵고 입 주위가 따갑다고.
와, 아니 죄송.
입 주위가 지금 뭐 묻었어요 지금? 지금 어때요 지금? 네.
아, 죄송한데 제 눈이 안 보입니다 지금.
안경 벗고, 안경, 안경 벗고, 안경 벗고 와주세요. 안경 벗고.
아니 시력이 안 좋아서 안경을 벗어서 안 보여요.
아, 아, 잠시만 벗어. 아, 벗어, 벗어, 벗어. 아,
아니 안경을 벗어도 안 보인다니까요.
아니 입 주위가 둥글게 거기가 되게 따가워요 지금.
잠깐만 진짜로
보여? 아니 진짜 보여요. 따가워요. 이, 있어 뭐 묻었어요?
짜장이 묻은 것 같은데요?
아, 되게 따가워요. 일단은 안 매워요. 아니 속은 안 매워요. 근데 맛은 있어요. 맛은 있어요.
아, 일단은 저희가 그래도 오늘 저희 인터넷에서 유명한 이 실비김치를 먹었잖아요.
예.
아, 매워요?
입 주위만 맵다고요. 속은 안 따가워요. 아, 저는 진짜예요, 진짜. 아, 예.
아, 일단은 저희가 이거를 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예.
보셨을 때 확실히 맛은 있습니까 없습니까?
맛은 솔직하게 있습니다. 맛은 있고, 아, 일단 뭐 중요한 부분은 입 주위에 뭐 묻었어요.
예.
<laughs> 아, 따가. 아, 따가워라. 아, 입 주디가 너무 따가워 지금 솔직하게. 맛은 있어요. 맛 있어요. 맛 있어요.
아, 평점 십 점 만점에
뭐 맛? 뭐 임마.
십 점 만점 몇 점을?
그건 맛있어요. 저는 한 저는 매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보다 더 매웠으면 좋겠어요.
예. 아, 진짜 예?
어. 아, 잠시만 눈이 잘 안 보인다 나는. 일단 맛있어요. 저는 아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그래 예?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로.
저도 사실은 매운 걸 못 먹지만 지금 먹어보니까 맛있게 매워.
예.
계속 땡기네요.
음, 맛있게 매워요. 음, 몇 점, 몇 점?
뭐 저는 십 점 만점에 구로, 구로 갈게요.
일단 몇 점? 구, 구. 오케이, 오케이.
예, 왜냐면 일은 매웠기 때문에 이런 거, 어, 구.
어, 맛은 있네.
완벽합니다.
저는 한 개도 안 매운데, 아, 입 주디만 조금 이게 다가보여.
입 주디만 맵습니까? 예.
아, 이 불닭 소스 때문에. 불닭.
안 넣던데요 아까.
아니요, 많이 많이 넣었어요. 아, 이 저는 진짜 한 개도 안 매워. 근데 불닭이 옆에 지금 묻어 있네. 그래서 내 따가 보인 거야.
아, 그럼 제가 휴지로 닦아, 닦아드릴게요.
아, 아, 예.
이빨을 뽑으려고.
어, 닦아드릴게. 예.
아니 별로 많이 안 묻었는데. 아 별로 많이 안 묻었네요.
어, 안 묻었어요, 방금. 예.
그거 왜 이렇게 따갑지?
왜 오버하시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따갑지?
기름 탓 아닙니까?
아, 나 일단은 저는 맛있어요. 오케이, 끝. 끝냅시다.
와.
여러분 일단 사 드시고 싶으면 사 드시고 뭐 뭐 먹기 싫으면 그래. 저희들은 괜찮았어요.
저는 솔직하게 근데 한 번쯤은 먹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예.
맛있, 맛, 나 괜찮아.
아, 지금 근데 좀, 좀 아까보다 더 먹고 싶긴 한데요.
집에 가서 쳐드세요 그냥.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다음 주 또 봅시다. 어.
왜 이렇게 빨리 급하게 물 먹으려고 해? <laughs> 지금 매운 것 같은데?
저는 나 매운 거 좋아해요. 나 매운 거 좋아해요.
아, 그래.
저는 뭐.
왜 이렇게 급합니까?
아 일단 알겠어요. 음, 다 바이.
네.
다음에 만나요. 조또티비. 저 조또티비.
자, 아, 조밥티비 말고 해.
초파티비 다음에 만나요. 좀 존맛티비.
자, 다음에 만날게요. 존맛티비.
존맛티비.